자, 이제 제가 변론 좀 해도 되겠습니까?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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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주제부터 얘기를 해야죠.
아니 뭐 안건을 제시하고 뭐 거기를 해야지.
그래서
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기타가 많은 이유가 뭐냐면, 이게 제가 기타를 단기간에 많이 산 게 아닙니다. 스무 살 때부터 산 거예요.
거의 십 년이 됐네요 이제.
십 년 동안 하나씩 산 겁니다. 기타 있으신, 있는 사람 있어요? 여기?
저요?
요요.
저요.
다 있네요, 다 있어.
여기 다 있어요. 여기 다.
여러분의 첫 악기 샀을 때 얼마나 감격이 큽니까?
그렇죠.
예, 그거 샀고,
감격합니다.
공짜로 생겼는데.
예. 아무튼 그 두 번째 일렉 기타 샀을 때, 그건 제가 왜 샀냐면은 그때 이제
네. 어. 어.
그때가 언제예요?
그게 스물한 살, 스물한 살 여름에 샀어요.
스물한 살.
어.
낙원상가 놀러 갔는데 좀 고급 샵을 처음 가봤어요. 제가 원래 이쁘다고 생각했던 그 Gretsch 일렉 기타 있는 거예요. 그게 한 그때 당시 백오십 정도 했었거든요, 새 거가. 그래서 그냥 아, 한 번만 쳐볼게 하고 쳐봤어요. 근데 그게 중고래. 중고라서 그거를 칠십에 주겠대. 근데 내가 통장 얼마 있었냐? 육십사만 원 있었거든. 아, 육십사만 원밖에 없는데 이 얘기를 하고 나갈라 그랬어.
음.
그랬더니 사장님이 서래. 멈춰! 멈춰 이래. 그래가지고 육십삼만 원 해주겠대.
어.
그 밥은 먹고 가래. 만 원 해줄 테니까 육십삼만 원. 어떻게? 샀지. 근데 그때는 무슨 생각을 샀었냐면은 제가 그때 겨울에 선교를 갈라 했어요.
음.
교토로. 근데 그때 내가 어딜 가야 됐었냐? 훈련소가 딱 잡혀버렸네. 어쩔 수 없이 기타를 못 팔고 갖고 있게 된 거예요. 자, 세 번째 기타, 베이스. 베이스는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삽니다.
근데 벌써 세 번째야?
아, 잘 들어봐.
여섯, 일곱 개를 더 샀다.
알았어, 알았어.
그때 일본 설 할인 기간이었어요. 그래서 그 베이스가 원래 한국에서 중고가 백십이에요. 새 건 지금 백팔십입니다. 근데 그거 얼마에 팔았냐? 칠만 엔. 단돈 칠만 엔. 얼마야? 한 칠십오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얼마나 싸?
단돈 칠만 엔? 땅 파면 칠만 엔이 나오나 보죠?
근데 이게, 자, 제가 조용해봐, 조용해봐.
와, 이거 문제 있습니다.
아, 일단 저희 한, 한 방에 한 방에
자, 한 번만 들어봐. 근데 예, 예,
아,
얘기하면
예.
그죠, 그죠.
다 듣고 때리려면 때리고 어,
되니까. 네. 네.
아, 갑자기 화가 치밀어 올라가지고
후드,
네.
죄송합니다.
후드려 패려면 후드려 패고.
예.
아까 나한테 부자라고 한 사람 누구냐?
<laughs> 그래요.
화폐 단위가 좀 다르잖아.
그쵸, 환율의 변동이 있으니까.
예, 환율의 변동이 있으니까 칠십만 원이랑 칠만 원은 약간 어감이 다르면서 다가오는 게 좀 다르잖아요. 그리고 내가 베이스가 고등학교 때부터 갖고 싶었어. 십팔 년도까지 참았던 거지. 그래서 이제 간 김에 샀어요.
음.
그것도 무슨 색깔이냐?
아.
피에스타 레드. 그리고 레드 길이 있어요.
네.
얼마나 빈티지하고 이쁜지 몰라요. 그리고 내가 원래 가서 쳐보고 소리 안 좋으면 안 찰라 그랬어. 그 미키카키라는 데에 가서 샀어요. 가서 이렇게 둥 쳤는데 어머, 나랑 한국에 같이 가자. <laughs> 얘가 베이스 나한테 말을 거는 거야. 같이 가자. 그래서 내가 케이스 살 돈이 없는 거예요. 케, 그 케이스가 진짜 그지 같은 거 주거든. 베이스가 백팔십인데 진짜 걸레 같은 거 줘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들고 가지 했는데 미키가 그 직원분이 좋다 맞다 이러더니 진짜 뭐 포장을 그거를 집어 던져도 괜찮을 만큼 포장해 주는 거예요. 저한테 계속 케이스 팔라 그러는데 난 진짜 돈이 없으니까 케이스 못 산다. 거절 몇 번 했더니 좋다 맞다 하더니 가서 해주더라고. 그래서 그 이제 베이스를 사왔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네 번째 이제 gibson인데 그게 이제 작년이요.
몇 년도? 어, 작년
자,
네.
그쵸.
이십일 년도.
자, 이- 작년부터 시작합니다, 이제 다시.
자,
예.
네, 그때부터
예.
올라왔습니다. 자.
그때부터 좀 악셀을 밟기 시작하는데 이제 저는 이 생각을 해요.
예.
요즘 예배 음악에는 통기타가 차지하는 비중이 정말 굉장히 적습니다.
음.
어노인팅도 사실 느린 곡 외에는 빠른 곡 때는 어, 통기타 안 넣잖아요, 거의. 그래서 이제 훌륭한 예배 인도자는 훌륭한 backing이 돼야 된다. 해가지고 훌륭한 backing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좋은 일렉 기타 있어야 된다. 근데 그 기타 파시는 분이 아마 와이프한테 걸린 것 같아요.
음.
기타를 모으다가 그래가지고 그날 기타가 여섯 대인가 올랐어.
<laughs>
오.
오.
근데 이 사람이 연주자가 아니고 컬렉터야.
오.
오.
상태가 엄청 좋아. 그분이 일본에서 이십일 년도 일월 이십 며칠 날 받은 거를 이월 초에 팔았어.
우와.
그래서 gibson 샀죠. 그리고 그 다음에 산 게 저 여기 있는 Cort인데, 요거는 제가 왜 샀냐면은 저희 채널 봐주시는 그 장태익 선생님의 누님분 나 결혼식 때 피아노 쳐드리고 사례비를 받았어요.
인정.
근데 이거를 의미 있게 써야지 이상하게 쓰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할까 하다가 이제 여기다 두고 방치해두고 쓸 기타 하나 필요하다 해가지고 얘를 이제 고양시 가서 사왔죠.
여기서 질문 하나만 하면은 그 여거 사기 전에 네 대의 기타 중에 하나를 가져와서 쓸 생각을 안 하신 거예요?
네. 걔네들은 다 이제 백이 넘어요. 습도에 좀 예민한 친구들이라서.
네.
예.
그 기타 내 기타보다 작아 보여.
아, 아, 네.
어?
바꿀래?
어?
아, 누나 기타는 쓰레.
아이.
요거는 이제 사실 제 돈이 안 들어간, 예, 사례비로 산 거기 때문에 이거 안 들어간 거고.
네. 뭐, 어.
결국 그게 자기가 받은 돈 자기가 쓴 거 아닙니까? 자기 돈이 들어간 거지.
어.
합리 엄청 잘하지.
그러니까요. 누가 보면 가스라이팅 당하겠어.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무튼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산 게 펜더. 이번에 산 거 핑크색. 아, 기타가 그렇게 많지 않네. 여섯 개밖에 없네요.
저희 죄송한데 비전공자인데 기타 여섯 개면 많은 거 아니에요?
밖에?
아니에요.
<laughs> 아니라고요?
누가 아니라고 그랬죠?
아, 아니라고요?
제가요.
어.
아니라고요?
제 친구들 기...
제가요.
아, 많아봤자 기타 세대인데.
그런 거는 미니멀 라이프를 사시는 거예요.
<laughs>
<laughs> 나 진짜 미치겠다.
저는 풀 소유.
아니 제 친구들 다 전공이고 일하고 있는 애들인데.
어, 어쩌라고요?
네.
부러우면 사세요. 아니 내가 돈 벌어갖고 내가 쓰겠다는데 뭐 어쩔 거야. 아무튼 뭐 이번에 펜더까지 해가지고 펜더 두 대가 더 있는데 사실 그 테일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사촌 형 기타예요.
여섯 대래요. 그럼. 네.
사촌 형이 장범준이 진짜 좋아해가지고 장범준이 쓰는 기타를 샀어요.
음.
형수님이 천사죠. 날개 안 달린 천사예요 진짜로. 형이 기타를 안 쳤던 사람이니까 걔가 습도에 엄청 예민하거든요. 근데 걔가 형이 갖고 있으면은 나무가 깨지고 피니시가 나가고 고장나면 서울 갖고 와서 제가 고쳐요.
음. 어.
가서 고쳐서 갖고 있다가 새벽에 다시 가. 그럼 다시 명절 내려가면 또 깨져 있어. 또 갖고 와. 또 고쳐. 이제 또 해. 이래서 이제 지금 우리 집에 있죠.
어.
예.
어.
사실상 본인 거.
아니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그 기타는 습도 관리 사실 안 해도 돼요. 깨질 때 다 깨졌어요.
어.
아, 이미 망가, 아, 이미 망가져서.
덧 깨질 때 깨질 때는 다 덧대놔가지고 제가 깨지면 밑에다가 나무를 이렇게 박아서 붙여주거든요. 더 이상 깨질 수가 없어요. 너무 튼튼한 기타 돼가지고 좋습니다. 굉장히 튼튼해요. 제가 그래서 기타 리페어 사장님들이랑 친해졌잖아요. 갈 때마다 혼나요.
기타가 왜 이 모양이야?
아니 이런 건 습도 관리 좀 해주셔야 돼요.
하면서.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처음엔 그렇게 얘기하셨겠지. 근데 점점 가니까는 <laughs> 이제
예, 관리 좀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세 번째 갔을 때 그 얘기를 했어요. 이게 사실 제 기타가 아니고 사촌형 기타인데 <laughs> 형이 계속 고장나서 보낸다. 그다음부터 이제 제가 계속 갖고 있으면서 이제 많이 후드로 패줘가지고 소리도 트이고 사장님들이 아 소리가 너무 튀었다, 너무 좋다 이 얘기 많이 듣고 있습니다. 지금 기타는 두드려 패줘야 돼요.
좀 제 것도 패주세요.
누나 건 팰 필요 없어요. 이미 많이 가 있어요. 아무튼 제 기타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이게 뭐 제 기타 중에 합당하지 않게 산 거는 사실 펜더 좀 충동적이긴 했어요. 펜더는 근데 내가 이거 스무 살 때부터 갖고 싶던 기타야. 제 친구 중에 가 스무 살 때 아버지가 그걸 사줬어요. 육일 이슈를. 근데 제가 그때 백만 원 넘어간 기타를 한 번도 안 쳐봤거든요. 특히 일렉은 더 안 쳐봤죠. 근데 그때 이백오십이었다고. 그걸 이제 리조이스 연습실 가가지고 딱 쳤는데 와, 기타가 막, 막 사이다 소리가 나. 막 청량해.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사고 싶었는데 그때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 알래스카 갈 때 선교비가 <laughs> 이백오십이었어요.
음.
기타 이백오십이고. 근데 장학금이 딱 이백오십이더라고. 그래서 이제
어.
답은 나왔네.
그래서 알래스카 갔죠. 이번에 산 기타가 그때 참았던 기타인 거지.
이번에 핑크색?
음.
예, 핑크색 기타가 이제 스무한 살 때부터 내 동경해왔던.
에.
장기 프로젝트였네.
에.
십 년 동안에.
예, 그 요한 형이 그걸 알거든요. 제가 요한 형을 스물한 살 때 만났는데 스물한 살 때부터 지금까지 기타 못 살려면 항상 그 얘기만 했어가지고 더 이상 듣기 귀찮았을 가능성이 좀 있어요.
아니 그래, 일단 주장하는 거는 끝나셨죠?
예, 한번 말, 말해보세요.
오케이. 저부터 시작합시다.
네.
네, 먼저 하시죠.
생각이죠.
본인 지금 기타 산 거 가격 다 포함해서 얼마예요 지금?
그래요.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애초에 이 친구가 얘기하면서 이건 끝났다 그런 생각이 든 게 이 친구 눈빛을 봤거든요? 이 친구 눈빛이 얘기할 때 이렇게 뭔가 내 말에 설득 좀 해줘 이런 눈빛을 하는 친구가 아니에요.
맞아, 원래 밀어붙이는 스타일인데 저는
어 근데 이 친구가 처음으로, 제가 이 친구 그래도 십 년 넘게 봤는데 처음, 처음으로 내 말에 설득 좀 해줘 이 눈빛이 있었다는 건 지도 안다는 거야.
아
이게 자기한테 불리한 게임이라는 걸.
불리한 게임이지만 불리하다고 멈출 수 없는 길이다.
<laughs>
예, 나의 길이기 때문이다.
이건 나의 길이기 때문에. 어.
어차피 결혼하면 다 팔아야 되는데.
아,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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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이 친구들은 계속 갈 겁니다. 여기서 늘릴 생각은 사실 없어요. 예.
근데 사람 일은 모르잖아. 가슴 뛰는 기타 나왔어.
예.
그것도 싸게 또 할인을 해.
예. 안 살 거예요.
늘려 안 늘려?
안 늘려, 안 늘려.
오, 일단
왜냐면 이제 이펙터 사야 돼요.
어?
일단 아.
아하, 종,
뭐 사야 된다고?
이, 이펙터 사야 돼요.
종목이 바뀌었어. 이펙터.
그게 뭐야?
소리 바꿔주는 친구들이 있는데 예, 그거 사야 돼가지고.
저 죄송한데 이펙터 가격을 제가 평균적으로 몰라서 얼마 정도 하나요?
그 일단은 이분이 사시려는 걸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기본
그 <laughs> 예라 이씨. 야!
아니야.
이분이 사고 싶은 게 앰프 시뮬이란 건데 그거랑 이펙터를 또 사고 싶으신 거잖아.
<laughs> 이제
이, 에 왜냐면 앰프 시뮬 자체를
아, 플러스 알파.
아, 근데, 근데 그건 거기까지 내가 얘기 안 했는데 아직.
내가 알고 있지.
<laughs> 어, 그건 요, 그건 요한 형한테까지밖에 말 안 했는데 아직.
그걸 왜 몰라. 캠퍼를 산다 그러는 거는 결국 그것까지 가겠다는 거거든.
어, 요한 형한테밖에 말 안 했는데 아직.
어, 지금 요한이 형 의심하는 거야 그러면?
요한 형이랑 아직 몰라.
몰라요.
어떻게 알았지?
믿어야지.
그 제 주변 다 음악이에요.
전문가잖아 지금.
본인이랑 똑같은 생각을 하는 그 사람들이 다 제 지인이거든요.
전문가시잖아.
이제 이펙터가 어느 정도 맞춰지면 다시 기타로 돌아와요.
그냥 정해진 게 없다.
아, 진짜요?
네.
아.
그러면 이 이펙터에 맞춰서 내가 이제 뭘 사야겠다.
야, 끝났어.
뭐가 없네? 그러면 또 뭐 사야 되고.
야, 야, 이거 끝났어. 이거 안 돼.
이거 약간 근데 제 말 한번 들어주실래요?
<laughs> 이거.
제 말 한번 들어주세요. 저는 모던한 소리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결국 또 사겠다는 거잖아.
빈티지한 걸 좋아해요.
예.
근데 빈티지한 거 이미 다 샀어. 펜더 gibson 샀잖아. 거기 Gretsch까지 있네? 이 끝이야 나는. 제가 그 세션 기타라는 불리우는 그런 있잖아요. 앤더슨도 쳐봤죠? 서도 쳐봤죠?
예.
터틀도 쳐봤죠?
예.
피알에스 쳐봤죠?
예.
그 친구들은 이제 막 사오백 넘어간 친구들이거든요.
네.
근데 난 그거 쳐도 아 좋다. 근데 갖고 싶은 생각 없어.
아, 어, 예.
제가 여러 번 경험해봤는데 그쪽 기타 소리 진짜 좋아. 근데 저기는 세션 맨으로 갈 사람들이고 난 세션 맨 안 갈 거야.
어. 자, 자, 그러면은
큐에 반주할 거잖아.
교회 반주도 난 빈티지 할 거야.
만에 만에 하나.
그리고 이제 여기서 문제가 뭐냐? 제 첫 번째 기타 로고 기타는 영상 올라온 거 보셨나요 혹시 선생님들?
뒤지고 싶어요? 안, 안 보는 거예요?
로, 뭐 어떤 거?
로그기타, 로그기타.
아, 얼마 전에 올린 거요?
예.
예. 예.
아니요, 못 봤어요 저는.
그 기타는 이미 걔는 통이 두 번 깨졌어요. 그리고 걔는 브랜드가 중고로 팔 수 없는 브랜드입니다.
이미 망해서?
아니, 망한 게 아니고 중고 거래가 활발한 기타가 아니에요.
아,
음.
예. 그래서 그건 일단 제 평생 가져가야 될 기타고, Gretsch는 지금 중고가를 사십만 원 올려놨더라고 누가.
음.
음.
그럴 거면 주식을 하세요.
팔아.
그냥 똑같은 기타를 다시 살 수 있을까?
애플 저 좋은 게 나오겠죠?
아, 저는 이미 만족하는데 왜 제가 그걸 또 팔아서 다시 사야 돼?
아니 다시 살 수는 없지만은, 아니 다시 살 수는 없지만 안 사도 되는 거잖아요. 그걸.
뭐 어쩔 거야?
일단 다른 것보다 현실이 너무 빡빡해졌잖아요. 화물일, 저희 아버지도 화물일 하시기에 화물일의 힘듦을 알고 화물일이 요새 좀 단가가 많이 힘들다를 너무 저도 옆에서 뼈저리게 알고 있는 입장인데, 네, 근데 아시는 분이 왜 그걸 알면서도 그렇게 지르셨을까 안타까워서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아, 요즘에 뼈가 저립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제 뼈가 저리자, 저리다 못해 끊어져 봐야 정신을 차리지 않을까.
그러면 운전을 못 하잖아요.
끊어지려면 이펙터까지 가야 됩니다.
예.
<laughs> 자, 제 향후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이펙터는 이 년 후에 살 겁니다.
아니야, 됐어. <laughs>
제가 얘기 들은 게 서른 살 전에 사는 게 삼십 대를 위한 선물이라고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나이가 줄었잖아.
근데 말씀하실 때 나이 줄은 거 예상 안 하고 말하셨을 테니까.
그쵸.
아무튼 저는 이제 이펙터는 조금 천천히 갈 생각이고요.
그래, 이, 그러면 서른 살이니까는 일 년 뒤, 일 년 뒤 이펙터는 일 년.
일 년. 무이자 할부는 무이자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하나 지금 울면 완벽하다. 울어라 진짜.
우리 다 함께 할부합시다.
<laughs>
후회 없이 무이자 했노라 말해요.
야, 자기 혼자 안 죽으려고 할부하대 같이.
지난 할부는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아, 웃겨라. 기타 일곱 개.
우리 다 함께 할부합시다. 후회 없이 무이자 했노라 말해요.
아.